입학 축하 쇼 쇼 쇼.
오!
와, 한번 불어줘.
하나만 구독해주세요.
아?
유치원.
유치원 오늘 처음 가는 날이네.
아.
선생님도 보고 친구들도 보고 좋겠다.
아.
좋아요?
아.
오늘 재밌게 잘 놀다 와요. 나
응? 아.
오늘 무슨 날이야?
유치원 가요.
유치원 오늘 처음 가는 날이에요?
네.
세나, 오늘 유치원 가서 어떻게 할 거야?
응? 친구한테 안녕. 선생님 안녕하세요.
응, 그렇게 할 거야?
네.
그리고 또 뭐 하고 놀 건데?
친구랑 같이 놀아요.
같이 놀아요?
네.
수연아, 수연이 무슨 반이야?
응? 유수영 반.
이수연, 하늘반이에요.
하얀 반이에요.
유치원 가방도 한번 보여주세요. 하늘반? 이수현. 오늘 가방 메고 갈 거예요?
네.
수현 좋겠다, 오늘.
응.
어린이집도 안 다니고 이제 유치원으로 처음 바로 가는 날인데.
응.
화이팅 한번 합시다.
화이팅!
화이팅!
유치원 가기 좋다.
<laughs> 감사합니다. <laughs> 잘 갔다 왔어? 어? <laughs> 예쁘다. 오늘 어땠어? 재밌었어? 어.
그냥 이렇게 쑥. 와, 탔다.
시작.
시작.
입학 축하합니다.
입학 축하합니다. 입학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수연이 입학 축하합니다. 축하해, 수연아. 5살 유치원 입학을 축하합니다.
5살 전 입학 축하합니다.
유치원 재밌게 잘 다녀. 알겠어, 수연아?
네. 수연이랑 같이 다녀야지.
주연이는 수연이 잘 챙겨서 잘 다녀. 새학기 축하합니다. 새학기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주연이 새학기 축하합니다.
같이 하자.
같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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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같이.
같이 같이. 해.
유치원 생활 재밌게 하세요.
우리야 이거. 우와. 이모 고마워.
아,
밑에도 이렇게 같이.
우와. 너무 시원해. 너무 시원해. 와.
재밌지?
아.
입학 축하 쇼 쇼 쇼.
<laughs>
와, 한번 불어줘. 조금 더.
하나, 둘, 셋.
<laughs>
와.
되게 재밌게 잘 노네.
물이다.
너네들 인터뷰를 이모가 할 거예요.
네.
알겠죠? 자, 수연이부터 가겠습니다. 수연, 여기 수연이 어디 있어요?
응?
네, 오늘 수연이 유치원 갔죠?
네.
자, 마이크 받아주세요. 패스! 자, 오늘 유치원 갔을 때 소감을 좀 얘기해 보세요. 재밌었나요? 가서 뭘 했는지. 자, 시간 순서대로 차례대로 얘기하세요.
저 오늘 전 안 말해도 돼요. 저는 오늘 안 가거든요.
네, 오늘 유치원 누가 따라갔죠?
아빠랑 엄마랑 갔어요. 할아버지.
나 갔잖아. <laughs> 나 갔잖아.
이모도 갔고요. 할아버지도 갔어요.
유치원 갈 때 생각해봐요, 잘. 유치원 갈 때.
네.
유치원 딱 갔어. 가서 열재지? 코로나 때문에? 코로나 때문에 열재고 유치원 들어갔죠?
네.
유치원 들어갈 때 선생님이 손잡고 들어가줬죠?
네.
거기 장화 네가 이렇게 벗어서 혼자 신발 딱 넣었죠?
네.
뒤도 안 돌아보고 갔죠?
네.
우리 뒤에서 네가 이제나 저제나 한번 돌아보나 싶어가지고 뒤에 기다리고 있는데 한 번도 안 돌아보고 그냥 갔죠?
네. 네.
우리 생각 안 났어요? 뭐라고?
했어요.
<laughs> 뭐라고요?
어?
우리 생각했대요.
아, 생각했다고요.
아, 생각했어요? 유치원 갈 때 떨렸나요?
안 떨렸어요.
그냥 좋았어?
네.
자, 5살 1년을 잘 즐겁게 보내세요.
네.
화이팅!
화이팅!
울기 없기.
네. 근데 나는 왜 안 해?
자, 이주연 7살 반, 열매반,
열매밭.
열매반.
이주연 마이크 받아주세요. <laughs> 이주연은 어제 유치원 갔지요?
네.
가서 오랜만에 친구들 만나고 선생님 봤는데 기분 좋았어요?
네. 다른 선생님이랑 다른 친구 만났으니까 재밌었어요.
아, 그래? 선생님이 달라졌어?
아니요.
다른 선생님 만났어?
네.
아, 뭐 하고 놀았는데 가서?
빨리
생각 한번 해봐.
아,
<laughs> 오, 7세도 화이팅 하세요.
네.
자, 마이크 대고 화이팅 한번 외쳐주십시오. 오빠 한번 화이팅!
화이팅! 화이팅!
열매반 화이팅!
화이팅!
재밌게 1년 잘 보내자.
아!
자, 둘 다 박수!
박수!
소리 질러!
아!
<laughs> 다시 한번.
소리 질러!
아!